시원스쿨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에서 토익 LC와 RC를 가르치고 있는 토익 선생님 최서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강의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다면 바로 덩어리로 암기하는 토익 파트5 어휘 기출 변형 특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원스쿨랩에서 적중 특강이라든지 후기 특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여러분들에게 무료 강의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특히나 적중 특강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가 좀 많은 편이에요. 후기 특강은 원래 쳤었던 이제 정기 시험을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변형해서 들어가다 보니 문법 문제와 어휘 문제가 골고루 좀 섞여 있는 편이지만 적중 특강 같은 경우는 문법 문제가 좀 많은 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쌤, 저는 어휘 문제도 좀 궁금해요. 그리고 제가 외우고 있는 단어장에서 실제로 시험장 갔을 때 그게 정답으로 나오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이 드실 것 같아서요. 어휘랑 관련된 특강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1번에서부터 50번까지 문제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여러분 실제로 시험장 가셨을 때에도 사실 어휘는 뜻을 모르면 오래 붙잡고 있으실 필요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문법이야 뜻을 모르더라도 문법적인 포인트를 보고 아, 대충 여기가 명사 자리니까 뭐 ment로 끝나는 걸 골라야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실 수 있지만 어휘 문제 같은 경우는 선택지 A, B, C, D를 모르시거나 해석 자체가 불가능하신 경우에는 아무리 들여다 봐봤자 시간만 오래 걸릴 뿐 결국에는 찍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휘 문제 푸실 때 여러분 특히나 이 50문제를 푸실 때 너무 시간 오래 걸리지 않을 수 있도록 유념하시면서 같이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푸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1번에서부터 50번까지 어휘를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1번 문제입니다. 일단 모르실까 봐 여러분 빠르게 적으실 수 있도록 A, B, C, D를 좀 적어드렸어요. Aware는 무엇 무엇을 알고 있는 그리고 뭐 인식하는 이런 뜻이고 current 현재의 지금의 intent는 강한 관심을 보이는 몰두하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뭐 I was so intent 나는 굉장히 몰두하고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요. 자, alert라고 하면 기민한 경계하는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Research assistants must be 우리 연구 보조자분들은 주어 들어가고 must 다음에 비동사 나왔죠. must라는 건 조동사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필요하고 그 원형으로 비동사의 민낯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이 친구 성격 자체가 이형식이기 때문에 주격 보어의 역할을 하는 뭔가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ABCD 형용사 어휘로 준비가 되어져 있죠. 이 문제 푸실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비동사와 ABCD의 형용사가 들어가 있다라는 포인트와 그 뒤에 보이는 전치사 of까지를 볼 수 있으시다면 정답 정말 빠르게 고르실 수 있게 되십니다. 일단 해석으로 들어가더라도 우리 research assistant 분들은 must be of all safety guidelines. 모든 안전 지침들을 뭐뭐 해야 합니다. Followed in the laboratory. 자, 뒤에서 앞에 있는 guidelines를 수식해주고 있는 분사 형태로 들어가 있죠. 실험실에서 준수되는 모든 안전 지침들에 뭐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정답은 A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D번에 들어가 있는 거 모든 뭐 이렇게 assistant 분들은 안전 지침에 대해서 기민하고 있어야 된다, 경계하고 있어야 된다, 뭔가 한국어적으로 해석해 봤을 때 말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alert 같은 경우는 주로 뒤에 to라는 거랑 어울리기 때문에 지금 of라는 전치사를 봤을 때 여러분 정확하게 be aware of라고 정답을 골라주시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단어 정리를 좀 해볼 건데요. 바로 이 단어입니다. Aware. Aware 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뜻은 알고 있는 이란 뜻이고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아, 이거 자체가 be aware of 이렇게 잘 쓰이는구나 라고 덩어리로 외워주시는 게 가장 최고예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하죠. Many employees are unaware of next month's relocation to Chicago. 많은 직원분들은 자, 다음 달에 시카고로 이전 가는 것에 대해서 unaware of니까 지금은 모르고 있다, 인지하고 있지 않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반대말로 들어갈 때는 un이라는 걸 붙이는 거구나 라고 추가 정리해 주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자, 느낌 오셨죠? 이런 식으로 저랑 50개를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단어랑 관련돼서 문제도 풀어보실 거고 토익에 나오는 최근 트렌드까지 반영해서 이렇게 나옵니다라는 포인트도 알려드릴 거고 단어랑 관련돼서 예문까지 살펴볼 거기 때문에 강의를 듣기만 하시더라도 약간 필기하시고 공부만 하시더라도 많이 암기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속도를 좀 내보도록 하죠. 자, 2번 문제 들어갑니다. ABCD가 전부 다 돈이랑 관련된 단어들로 들어가 있어요. 자, fund, pay, cash, charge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fund는 자금이란 뜻으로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모양은 raise라는 동사랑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raise funds라고 하면 어떤 자금을 조성하다, 자금을 모으다 이렇게 많이 쓰고 pay는 급료나 보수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나 이번에 pay 좀 올려줘. <laughs> 반말하진 않겠지만 이렇게도 쓰죠. cash는 현금 그리고 현찰이란 뜻으로 들어가고 자, 이 친구랑 비교했을 때 여러분 check이라는 단어는 수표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charge는 요금이나 어떤 기소, 이제 뭐 형사 고발 이런 쪽으로 가는 뜻도 있지만 사실 토익에서는 요금이라는 뜻만 알고 있으셔도 충분합니다. 올라갈게요. Your merchandise can be delivered using our rapid shipping service. 여러분, 어휘 문제를 풀 때는 내가 정답이야, 내가 정답이야, 나 보여 라고 주장하는 단서가 무조건 나오게 되어져 있어요. 지금 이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단서라는 것은 바로 여기 있는 shipping service예요.
당신의 상품은 배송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빠른 배송 서비스를 이용해서. 자, 그리고 그 빠른 배송 서비스랑 관련돼서는 추가 요금을 내시는 거잖아요. 정답은 extra charge라고 해서 정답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떤 shipping이라든지 delivery, 뭐 또 배송이라든지 이런 거랑 관련돼서 우리가 charge라고 할 수 있으니 꼭 기억 잘 해두시고 정리 조금 더 해볼게요. 자, 발음은 charge, charge라고 들어가고요. 청구된 요금이나 책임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같이 적어가시면 좋겠죠. Be in charge of. Be in charge of 라고 하면 무엇 무엇을 책임지다, 담당하다, 도맡다 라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책임이란 뜻도 있구나 기억하시고 동사로 들어가게 되면 요금 따위를 청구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For an additional charge라고 하면 추가 요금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At no additional charge라고 하면 이제 추가 요금이 없다라는 뜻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아, charge라는 것 자체가 요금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 동사로도 되고 또 명사로 갔을 때 책임이란 뜻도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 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표현도 있긴 하죠. <clears throat> At no cost라고 하면 이제 비용이 없다, 무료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at no additional charge 하고도 비슷한 맥락으로 쓰일 수 있으니까 같이 가져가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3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죠. ABCD direction, proximity, opposition, sequence라고 들어가 있고 저는 여기 네 개 단어 중에서 가장 토익이 좋아하는 거 하나만 골라주세요라고 하면은 정말 여러분들 전혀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B번 proximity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친구는 여러분 정답으로 나와요. 정답으로 나오는 단어고 이렇게 막 X 들어가 있고 이러면은 대부분 많이 생소해 하시거든요. 어, 저거 발음은 어떻게 해야 돼? 어, 나는 저런 단어를 본 적이 없는데 되게 긴장하시는데 이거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가까움이나 근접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되게 많이 써요. 자, direction이라는 건 방향이고요. opposition은 반대 혹은 반대되는 쪽이기 때문에 우리 비즈니스 토익, 비즈니스 시험인 토익에서는 경쟁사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sequence라고 하면 순서나 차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Considering its to the airport and bus terminal에서 정답을 뽑으실 수도 있어요, 사실. 자, 공항과 버스 터미널에 대한 어떤 명사를 고려해 볼 때 Canton Exhibition Center는 is the ideal venue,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뭐를 위해서? For the International Trade Expo. 자, 국제 Trade Expo를 위해서 공항이라든지 버스 터미널에 관련된 뭐죠? 그렇죠. 근접성 그리고 가까움이라는 그런 포인트를 고려해 봤을 때 여기 장소가 가장 이상적입니다가 맞죠? 자, 공항이나 버스 터미널에 대한 방향을 고려해 봤을 때 여기가 이상적인 장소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상합니다. 어떤 방향인지, 왼쪽으로 가야 이상적인 장소인지 오른쪽으로 가야 이상적인 장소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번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B번 정답 들어가 주시고 여러분 이 단어는 꼭꼭꼭 암기해 주세요. 여러분들 들고 다니는 암기장, 뭐 단어 암기장이 있으시거나 휴대전화에다가 저장하시는 공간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저장하시고요. 암기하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Proximity. 자, proximity라고 들어가 있고요. 인접성이나 인접, 근접, 근접성, 그리고 뭐 가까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Because of its proximity. 지금 여기 적혀져 있는 게 기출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보이는 포인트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자료들이 쫙 있잖아요. 그리고 단어들마다 정리를 많이 해두는데 무슨 무슨 근접성 때문에 여기가 좋아. 무슨 무슨 근접성 때문에 거기로 이사 가기로 결정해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because of its proximity라고 기억 잘 해주시고요. 뒤에도 여기 보시면은 to까지 이어가서 because of its proximity to major local hotels. 주요한 지역 호텔에 대한 근접성 때문에. 뭐 그거 이외에도 because of its proximity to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죠. 뭐 to the main city hall, to the city hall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to the university. 장소는 어떻게든지 간에 바뀌어질 수 있지만 이런 형태로 자주 나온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ABCD가 지금 명사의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빠르게 문법적인 포인트를 확인해 보시더라도 관사가 들어가 있고 adequate라는 형용사 보이기 때문에 명사 쓰고 또 전치사로 시작하고 있죠. Value는 가치나 중요성, proposal, 제안이나 제의, amount는 어떤 총액이나 총계라는 뜻도 되고 양도 돼요. 양. 자, 그리고 number는 수나 숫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4번 문제에서 가장 큰 단서로 쓰일 수 있는 단어는 일단 allocate라는 단어와 space 정도로 잡을 수 있겠어요. Holness Art Gallery라는 곳은 has allocated. 자, allocate라고 하면 나중에도 저랑 단어를 보시겠지만 할당하다, 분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뭔가 할당했습니다. 뭐를? An adequate 뭔가를. 가치를 할당했는지 제한을 할당했는지 어떤 양이나 총액을 할당했는지 수를 할당했는지를 찾아주셔야 되는데 뭐에 뭐냐면 바로 공간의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뒤로 보니까 for Jill Ferrier's sculpture. 아, Jill Ferrier라는 사람의 조각상을 위해서 공간의 양, 적당한 양을 할당했습니다. 그 조각상은 이렇게나 크니까 한 요 정도 되는 어떤 범위의 공간이 필요하겠다라고 이제 할당, 공간을 나누게 되는 거죠. 자, 정답은요. Amount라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amount, amount 발음 챙겨주시고요. 양이나 액수라는 뜻으로 들어가면서 generate a significant amount of profits. Generates a significant amount of profits. 자, 그래서 아, 수익에 있어서 상당한 양을 발생시키다라고 해석하는 것도 아시겠죠? 자, 여기도 보시면 앞에 a라는 게 들어가 있고요. amount랑 of가 보이고 여기도 a amount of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뭐뭐의 어떤 양이라고 쓰이는구나라고 정리하시고 5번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number 5입니다. 자, performed라고 하면 실행된, 수행된, 그리고 stayed는 머문, 체류된, based는 어디 어디에 기반을 둔, 근거지를 둔, 본사를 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moved는 뭐 움직인이라고 봐도 되고 아니면 감동받은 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자, 일단은 Paris Couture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couture이라는 단어는요, 되게 고급 의상을 판매하는 곳, 고급 패션 디자인 샵, 여성 고급 패션 전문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발음도 약간 고급지게 약간 couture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해주면 좋겠죠. 자, 그래서 Paris Couture이라는 곳이 뭐냐면 하고 콤마 들어갔어요. 여기도 콤마 들어가고 is라고 해서 동사가 뒤쪽에 보이죠. 그럼 여기 콤마 콤마 사이는 Paris Couture에 대한 동격의 설명 부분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뒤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도시의 패션 district, 도시의 패션 지구, 패션 구역에 실행된 머문 기반을 둔 움직인 Paris Couture. 뭐가 제일 적절해요? 그렇죠. 그 지구의 district에 기반을 둔 이 Paris Couture는 is significantly cutting prices. 상당하게 가격을 삭감하고 있습니다. 라고 들어가시면 되고 지금 뒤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장소랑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기반을 둔이라고 들어가는 C번 정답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요 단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Based, based. 뒤에 있는 거 소리까지 잘 내주시고요. 기반한이라고 들어갈 때는 뒤에다가 전치사 on을 써요. on을. 어디 어디에 근거지나 본사를 둔이라고 들어갈 때는 전치사 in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in 다음에는 장소명사 따위가 들어가겠죠. 자, 만약에 based in the New York, based in New York, based in Seoul 이렇게 들어가면 뉴욕에다가 본사를 둔, 서울에다가 본사를 둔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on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무엇 무엇을 근거로 하고 무엇 무엇을 기반으로 한 이렇게 돼요. 예를 들면은 based on the recent research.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최근의 연구를 기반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전치사 on이냐 in이냐까지도 여러분들이 구분해 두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도 보시면은 아, based in 다음에 이렇게 장소명사가 들어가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6번 들어가도록 하죠. 자, a라는 관사랑 of라는 전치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명사 쓰는 거 빠르게 확인 가능하시고 ABC 전부 다 명사로 들어갑니다. Result, 결과, 결실, length라고 하면 길이 혹은 어떤 시간이나 기간이라는 뜻이죠. Duration은 지속이나 기간, 자, series라고 하면 시리즈, 그리고 연속 또 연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At Axon Pharmaceuticals, 이 회사에서 new drugs are, 새로운 약품들은요, are subjected to, 자, be subjected to 이렇게 들어가면 뭐뭐 당하다, 뭔가를 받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새로운 약이니까 신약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신약들을 뭐뭐 되어집니다. 뭐뭐뭐 of test with increasing intensity. 아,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제약회사에서 신약들은요, 증가하는 강도로, 점점점 세지는 강도로 일련의 테스트를 받습니다. 가 맞겠죠. 쭉쭉쭉 이어지게끔 점점 증가하면서, 자, 첫 번째 실험에서는 요만큼, 두 번째 시험에서는 이만큼, 이런 식으로 일련의 시험이라고 들어가는 거 정답은요, D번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이 포인트는 얘를 그냥 통째로 암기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것도 우리 어휘 문제에서 정답으로 가장 자주 출제가 됐었고요. A series of라는 포인트죠. 발음하실 때 여기 강세가 들어가요. Series. Series라고 발음하시고요. 연속이나 일련. 그래서 우리 이거는 외우기는 쉬워요. 왜냐하면 우리도 무슨 무슨 시리즈물, 나 이번에 집에서 쉴 동안 진짜 그거 뭐 시리즈 다 봤어, 이런 표현 쓰기 때문에 의미는 아실 것 같은데 그냥 의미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a series of라고 어떤 일련의라는 표현까지 가져가시는 게 가장 도움되겠습니다. 자, 7번 들어가도록 합니다. A번에 suddenly라고 들어가는 건 갑자기, 급작스럽게, closely는 단단히, 그리고 꽉, 그리고 이제 토익에서도 많이 쓰이는 의미로는 면밀히, 면밀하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자, recently 최근에, formerly 이전에, 예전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부사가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인지 우리 부사 어휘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Futureal Solutions라는 회사는 works 이렇게 끝내야 돼요. 우리 work라는 것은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로 들어가죠. 문장이 끝나고 뒤에 부사가 들어가면서 어떤 식으로 일하느냐, 여기 앞에 들어가 있는 지금 이 자동사인 work랑 어울리는 부사를 찾아주시는 게 가장 좋겠네요. With clients to create effective social media marketing campaigns. 아, 그러니까 이 F Solutions라는 곳은 굉장히 효과적인 소셜미디어 마케팅 캠페인을 창조하기 위해서 고객님들과, 그렇죠, 긴밀히, 면밀히 작업을 합니다라고 들어가는 B번 정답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closely라고 들어갔을 때 발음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Closely, closely. 여러분, 이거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close가 가까운이라는 뜻도 있다 보니, 뜻이 있다 보니 이렇게 가까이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가면 안 되고요. 가까이에 가서 뭔가를 보는 거니까 한 번만 더 연상을 하셔서 면밀하게, 꼼꼼하게, 밀접하게, 긴밀하게, 또 뭐 단단히 이런 식으로 의미를 조금 정확하게 잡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누구누구와 면밀히 작업하다. Work closely with. Work closely with. 이렇게 같이 외워두시면 좋겠죠.
자, 계속해서 8번 문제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Until은 어디 어디까지, between은 어디 어디 사이에, within은 이내에, 안에라고 해서 어떤 시간 표현에서도 쓸 수 있고 어떤 뭐 walking, within walking distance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면 그런 장소, 범위 안에, 거리상의 범위 안에서도 쓸 수 있고요. soon은 곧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일단 지금 여기가 pp 앞에 비동사로서 수동태 들어간 상태고 뒤에 45 minutes라고 해서 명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전치사를 쓰는 거 기본적으로 먼저 챙겨두시고요. 자, 일단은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죠. According to its advertisements, 그것의 광고에 따르면 any pizza ordered from Mario's Pizzeria. 자, 여기 동사 아닙니다, 여러분. order를 동사로 보시면 무엇 무엇을 주문하다라는 타동사인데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죠. 지금 뒤에 목적어가 없이 from이라고 해서 전명구 들어왔어요. 다시 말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뒤에서 앞에 있는 any pizza 부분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자, Mario's Pizzeria에서부터 주문된 어떤 피자든지 간에 will be delivered, 배달되어질 겁니다. 45분 안에. 이게 가장 적절하네요. 정답은요, C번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단어도 잡고 들어갈게요. 발음은 within, within 이라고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간, 그래서 뭐 45분 안에, 1년 안에, 일주일 안에 이럴 때도 쓰고요. 기한도 갈 수 있죠. 그리고 공간, 그래서 뭐 어떤 공간 안에 아니면 walking distance, 걸어갈 수 있는 거리 이내에 이런 식으로 잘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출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be delivered within 3 business days. 3영업일 이내에, 그 기한이 되는 거죠. 3영업일 이내에 배송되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으니 아, within이라는 포인트가 이런 게 있구나라고 정리해 두셔야 돼요. 참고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in이라는 포인트는 똑같이 뭐 예를 들어 in 2 days 이렇게 들어간다면 2일 안에가 아니라 2일 후에라고 해석을 하죠. 그래서 in이랑 within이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정확하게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9번 문제 넘어갑니다. 또 전치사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따로따로 봤을 때는 각각의 성격이 있죠. 뭐 in이라는 거는 연도 앞에다가 잘 쓴다. 뭐 계절 아니면은 몇 월 앞에다가 잘 쓴다. by는 언제 언제까지라는 의미로 쓰이고 일회성의 성격을 가진다. out은 밖으로. 그리고 for는 굉장히 뜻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영어 사전에서 for 한번 검색해 보시면 의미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중에서 대표적으로 토익이 좋아하는 것들이 이제 뭐뭐 하는 동안, 그리고 뭐뭐 하는 동안으로 들어갈 때는 뒤에 숫자 표현이 나오는 게 특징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정해진 날짜를 딱 나타내가지고 그날에, 그 일자에 이런 식으로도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ABCD에 적혀져 있는 전치사의 의미만 아는 것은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가 않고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셔야 된다면 바로 be rescheduled 하고 같이 쓰이는 전치사를 외워서 문제 푸시는 게 가장 적합하겠습니다.
자, the training session has been rescheduled. 연수는 재조정되어졌습니다. 언제로요? Tuesday morning이라고 해서 화요일 아침, 화요일 아침이라는 정해진 날짜에 그 일자에 재조정되었습니다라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Due to ongoing renovation work. 진행되고 있는 개조보수 작업 때문에 라고 해석되고요. 정답은 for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 for이 가지고 있는 막 20개, 30개가 넘는 그 의미를 하나하나 다 외우셔가지고 만약에 찾아내신다면 사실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려요. 토익 시험은요, 여러분, 그리고 모든 시험 영어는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저는 물론 제가 토익을 가르치고 있지만 회화라든지 이런 어떤 비즈니스 뭐 회화든지 일상 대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오랜 시간이 걸쳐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여러분들을 스스로를 던져보고 연습하고 이런 게 분명히 필요하지만 시험 영어는 단기간에 끝내셔야 돼요. 일단은 내가 점수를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고 점수를 받고 난 이후에도 어차피 영어 공부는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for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를 일일이 외워서 하나하나 대입하시는 그런 시간 낭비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Be scheduled for 외우세요. Be scheduled for 언제 언제로 예정된다. 여기 같은 경우는 reschedule이라고 적혀져 있을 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reschedule은 재조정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발음 한 번 더 잡고 들어갈게요. 우리 이 단어가 미국식 발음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딱 적혀져 있죠. Schedule, schedule. 그런데 영국식 발음으로 들어가면 그래요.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영국이나 호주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schedule, schedule. 발음이 많이 특이해지니까 이것도 발음 잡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10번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죠. Important, 중요한, likely는 뭐뭐 할 것 같은 그럴듯한이라고 해서 ly로 끝났지만 형용사로 쓰이는 대표 단어라고 보시고요. 물론 likely가 부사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토익에서는 형용사로만 출제를 해오고 있습니다. Probable 있을 것 같은 개연성이 있는, recent이라고 하면 최근의라고 해석되고 올라가서 해석을 좀 해봐야 되겠죠. The conference hall rates at the Merlin Resort, 메를린 리조트에서의 conference hall 비용은 are 뭐뭐입니다. 그리고 뒤에 to라는 게 보이면서 differ depending on the season. 계절에 의존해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비동사랑 to라는 포인트를 같이 가져갈 수 있는 포인트가 바로 이 likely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실제로 우리가 뭐 적중 특강이라든지 후기 특강에서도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Likely는 그냥 단독으로 외우지 마시고 꼭 be likely to do, be likely to do라는 숙어로 외워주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Likely, Likely 라고 발음하시고요. 뭐 할 것 같은, 가망이 있는 이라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be likely to continue for some time. 뭐 계속해서 진행될 것 같은, 여기서 같은 경우는 뭐 달라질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Be likely to도 외워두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10문제 쌤이랑 같이 풀어봤습니다. 굉장히 고생 많으셨죠? 외워야 될 것들이 많았어요. Be likely to do, 뭐 be, 뭐 rescheduled for, 그리고 앞에서도 단어들 많이 많이 정리해드렸으니까 발음과 토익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유형, 그리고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그 숙어 표현들까지 여러분 샅샅이 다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